안녕하세요. 삼육오 바로경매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송파 오금동에 있는 그 빌라 단지 내에 있는 세 동짜리 그냥 아파트거든요. 가격은 감정가 구억에서 한번 유찰됐습니다. 칠억 이천 최저가격으로 시작하는 물건이고요. 이 삼십이 평형 아파트입니다. 층은 좋아요. 실평수는 이십오 점 칠 평, 삼십삼 평형 전형적인 국민평형 아파트고요. 토지건물 일괄 매각에 포함되어 있고 한번 유찰되고 진행되는 물건인데요. 똑같은 송파구라서 네 개의 규제가 묶여져 있습니다. 여러분 묶여져 있고 이 층이 십구 층 중에 십육 층입니다. 십구 층 중에 십육 층 물건이고요. 지역적인 위치를 보시면요. 이게 이제 대단지형 아파트는 아닙니다, 여러분. 그래서 상대적으로 저렴한 거예요. 여기 성내천입니다. 송파에 사시는 분들은 잘 아시거든요. 요, 나도 예전에 우리 애들 어릴 때 여기 성내천에 물놀이 데리고 가고 했던 기억이 납니다. 자, 여기 성내천 있는 쪽이고 지하철역 가장 가까운 거는 이제 계룡역에서 가까워요. 계룡역 여기 송파 도서관 있고 그렇습니다. 요 도서관이 있고 요 계룡역까지 도보거리는 사실 상당히 멉니다. 도보거리 이용하기는 어렵고요. 주택가 내에 있는 요 다, 그 빌라 단지에 있는 아파트거든요. 이 오금동 쪽이 방이동이나 송파 석촌동 이 일대 송파동 이 일대의 빌라들보다는 가격이 약 한 오천만 원 정도 쌉니다. 빌라를 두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요 방이동보다도 오금동 쪽이 좀 더 싸요. 왜 그러냐면 지하철역 자체가 어중간하게 멀고 그래요. 그리고 그여 마천 쪽으로 좀 붙어있는 형국을 가지고 있으면서 그래서 같은 빌라라도 잠실동이나 송파동, 석촌동, 방이동보다도 좀 저렴한 게가 오금동입니다. 오금동이면서 근데 요, 이 물건은 이 빌라 단지 내에 있는 성내천 바로 앞에 있는 오금동 우방 아파트입니다. 이거 근데 지어진 지는 지금 아직 이천일 년도 준공 떨어졌습니다. 이제 이십사 년 차 가는 아파트죠. 그죠? 이십사 년 차 가는 그래도 아파트입니다. 빌라 가격이 오금동에 요 실평수 이십오 점 칠 평 방 세 개 욕실 두 개 있으면요. 빌라 가격이 그래도 사억 한 팔천 전후 정도 합니다. 다세대 주택이요. 다세대 빌라가 사억 팔천 전후 이상은 하거든요. 그렇다고 하면은 아파트잖아요. 어떻든 어떻든 단지 세 개 동을 가지고 있는 아파트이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이 가격인 한번 유찰되고 한 칠억 이천의 이 가격이라는 거는 송파에서 사실은 정말 삼십삼 평 아파트 살 수 없는 가격대의 물건이거든요. 실입주를 생각하고 계신 분이라 그러시면 한번 유심히 한번 봐볼 필요가 있지 않겠나라고 생각이 되는 물건이라서 영상을 제가 만들어 올립니다. 여러분. 여러분 어제 그 뭐 오늘까지도 지금 난리도 아니죠. 유월 이십칠일 날 정부 그 대출 총량, 대출 규제에 따라 가지고 결론은 지금 대출을 쪼여 가지고 집값을 일단 잡아 보겠다라고 하는 게 정부의 방침입니다. 현 정부, 이재명 정부의 방침인데 아마 성공하기에는 만만치는 않을 겁니다. 지금 이제 그 세금 규제다, 대출 규제다 해가지고 부동산 가격을 잡지를 못했거든요. 그래서 현금을 많이 보유하고 계신 분들께서는 아마 더 좋은 기회를 지금 가질 수 있는 뭐 형국이 되었고요. 대신 이제 아 내가 이제 집을 좀 마련해 볼까 하고 망설였던 분들께서는 이 대출이 또 막힘으로 인해 가지고 아무래도 또 어려움을 또 겪게 되었습니다. 겪게 되었고, 제가 나름대로 예상하기에는 이 그 뭐죠, 그 단기 매매를 계획하고 단기 매매로 좀 재미를 보신 분들께서는 앞으로 당분간은 수요자 자체가 대출 규제에 따라 가지고 수요자 자체가 줄 거기 때문에 단기 매매에 있어서의 어려움은 분명히 예상이 됩니다. 분명히 양극화에 대한 부분은 더 좀 심화될 것 같은 뭐 느낌이 많이 들고요. 대신 현금을 보유 많이 하고 계신 분들께서는 오히려 잠시는 아마 그럴 겁니다. 어, 급매물이 나오고 하향 거래가 일어난다는 부분이 분명히 언론에서 분명히 나올 거예요. 나오지만 그 기조가 오래 유지되지는 못한다. 전제 조건이 공급 대책을, 확실한 공급 대책을 빠르게 공급할 수 있는 공급 대책을 내세우지 못하면 아마 시장이 안정되기는 어려울 겁니다. 그러면은 결국은 가장 빠르게 할 수 있는 게 재건축 재개발인데, 재건축 재개발에 대한 규제 완화가 나오면 그게 또 기름을 붓는 격이 된다고요. 그래서 지금 송파나 강남 일대 옥석을 제가 분명히 가려라라고 말씀을 드렸던 영상이 여러 개가 있습니다. 재건축 물건도 아주 우량 물건들이 지금 몇 개가 진행 중인 게 있어요. 이런 물건들에 대해서도 여유가 되시는 분들께서는 조금 관심을 좀 잘 가져보시고, 경매시장도 어, 당분간은 응찰자들이 조금 줄어들 것 같은 기분이 들어요. 그거는 곧 좀 더 저렴하게 취득할 수 있는 기회가 온다라는 겁니다. 경매시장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일반 중개 매매 시장을 보는 게 아니에요. 자, 그런 부분을 좀 큰 그림을 좀 그리시고요. 요 우방 아파트 좀 보도록 할게요. 세 개 단지를 가지고 있는 아파트고요. 승강기 교체 완료 <laughs> 해놨네. 자, 세 개동 백일, 이, 삼 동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거 그래도 이거 아파트거든요. 빌라 전용 이십오 평짜리가 사억 팔천 이상 합니다. 오금동도에. 그렇다고 하면은 이게는 삼십이 평의 아파트니까 전용 이십오 점 칠 평 방 세 개, 욕실 두 개를 가지고 있는 송파구 그래도 오금동에 있는 아파트입니다. 바로 성내천 바로 앞이고요. 십육 층 팔 호, 십육 층 팔 호 라인이면서 여기를 아이고 네이버를 통해서 좀 더 지도를 통해서 좀 더 명확하게 봐야 되겠네요. 투베이 구조의 방 세 개, 욕실 두 개, 그죠? 방 세 개에 욕실 두 개를 가지고 있는, 여기 들어오는 현관 입구네요. 현관 입구에서 거실, 안방, 작은 방, 작은 방, 안방 욕실, 작은 방 욕실, 주방 발코니, 주방 발코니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는 계단식, 아, 복, 계단식 아파트입니다. 자, 그러면은 요 물건에 있어서 삼십삼 평이고, 이게 소유주분 살고 계시죠? 예, 소유주분 점유하고 계시네요. 인도명령 받으셔가지고 명도하셔가지고 입주를 하시던 전세를 놓으면 되는데, 경매는 전세 놓는 것도 가능합니다. 한데 지금 이제 금융대출을 받게 되면 금융사에서, 금융기관에서 실입주를 조건을 반드시 달지 안 달지 거기에 대한 부분이 아직 정확하게 나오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다음 주 월요일이나 화요일 정도 되면 저희 제가 입찰 들어가기 전에 항상 저, 입찰 들어가기 전에 저는 항상 대출에 대한 부분을 먼저 세팅을 시켜놓고 들어간다 그랬죠. 그래야 실수가 없거든요. 제가 오랫동안 경매하고 부동산 이십삼 년 경매 십칠 년을 하면서요, 저는 이 실무를 하는 사람이지 않습니까? 아치 잘못하면 여러분들의 보증금이 묶이는 경우가 발생하거든요. 그런 일이 없도록 하기 위해서 항상 입찰 전에 대출에 대한 부분을 틀을 완전히 맞춰놓고, 예, 들어갑니다, 여러분. 그리고 또 대출 어제 이십칠 일부로 대출에 대한 부분도 더 강화가 되었기 때문에 좀 더 현금을 보유하고 계시면서 내 집 마련을 하고자 하시는 분들께서는 요 짧은 기회가 어찌 보면 짧은 타임 동안에 여러분들이 준비가 되신 분들한테는 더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이러다가 제대로 된 공급책이 나오지 않고, 어, 이 조금 이 부분이 그렇지 않고 현금을 가지신 분들께서 또 바람을 타고 움직이다 보면은 이 가격이 또 안정화되지 않고 더 상승이 될 수 있다는 방향으로 흘러버리면 이제 더 이상 다시는 접근하지 못하는 그래 됩니다. 요 짧은 기간 동안에 경매시장, 매매시장이 살짝 얼어붙고 급매 거래가 된다라는 내용이 나오면은 경매시장에는 응찰자가 생각보다 줍니다. 그 줄어드는 타이밍을 위해서 저렴하게 잘 취득을 하는 게 어찌 보면은 내 집 마련이나 자, 자제분들한테 집 하나 마련해주는 좋은 기회가 될 수도 있을 거다라고 조용히 예상이 됩니다. 여러분, 영상 내용이 괜찮으시면요, 구독, 좋아요, 알림 해놓으시고요, 주변 분들한테 많이 공유해 주시면 그분들하고도 재산을 지키고 늘리는데 아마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채권 최고액이 많지 않다, 그죠? 이억 사천밖에 안 돼요. 이억 사천밖에 안 되는데 하, 이거를 왜 안 갖고 그냥 이러실까, 그죠? 채권 최고액이 많지 않은데 취하될 것 같은데, 근데 취하는 안 되고 있습니다. 왜 그런 줄 압니까? 상속도 받은 부분도 있고, 예, 세금 상속 세금도 내야 되지 않습니까? 세금도 내야 되는 부분도 있, 있고, 그리고 이게 토지거래 허가구이다 보니까 일반 매매를 통해서 하려고 그러니까 자금 증빙을 해야 돼요. 이 자금 증빙이라는 게 이게 보통 쉬운 게 아니거든요, 여러분. 우리 그냥 일반적으로 그냥 아 이거 뭐 얼마 정도 하면 되겠지, 그게 그렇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중개거래가 얼어붙어 있는 겁니다. 규제잖아요, 규제.
투기지역, 투기과열지구, 조정대상지역, 그리고 토지거래 허가구역. 취득세도 많이 내야 되고 거래에 대해서도 허가도 받아야 되고 반드시 실입주도 해야 되고 그런 여러 가지 규제가 중첩돼 있다 보니까 일반 매매가 어려운 부분이 없잖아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경매시장에서 진행해 경매를 이용해서 상속받았고 어차피 이 부분에 대해서 내가 뭐 굳이 가져갈 이유가 없다 그러면 또 세금 내야 될 거 아닙니까? 우리나라 뭐 재산이 있어서 부모님 돌아가시고 상속받으면 뭐 절반을 세금으로 다 내야 되는 판인데 결국 세금 낼 돈도 없으니까 차라리 그냥 경매를 처분해버리고 세금 내고 그냥 일부 남은 부분 가지고 정리하겠다. 그런 계산이 숨어 있을 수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 자, 그렇게 될 수 있는 부분이고요. 총 세대수는 백구십육 세대입니다. 백구십육 세대고요. 이천일 년도에 준공 떨어졌고요. 빌라보다는 아파트를 생각하신 분이라 그러시면 도전을 해보시는 것도 괜찮다. 이 소유주분 살고 계신데 체납금이 제법 많네요. 지금 이제 오월, 삼월 달까지가 이백육십만 원이 관리비 체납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고 하면은 명도 완료될 때까지 하면은 약 한 삼백오십만 원 정도 이상의 관리비 체납금이 발생할 수 있는 부분이 있, 있을 수 있다. 요 부분을 아, 오월 십사일 날 조사한 거네요. 체납, 아, 맞네요. 체납 기간이 삼월 분까지 지금 미납을 한 거니까 삼백오십만 원 이상 되겠습니다. 이런 부분 감안해서 입찰가를 산정해서 입찰을 들어가 줘야 되는 부분입니다. 자, 그러면 네이버를 통해서 오금 우방 아파트거든요. 팔 호 라인이었죠. 십육 층 팔 호였죠. 봅시다. 십육 층 팔 호 라인 맞았던 것 같은데, 아이고 어디 갔노? 예, 천육백팔 호, 그죠? 천육백팔 호 십육 층 팔 호 라인입니다. 제가 뭘 보려고 하면 하냐면 라인을 보려고 하는 겁니다. 어, 이게 왜 이렇게 가려져 가지고, 이게 가려져 가지고 안 보이네 이거. 어이 참네. 어이 참네. 이게, 야, 이거 칠, 팔, 아, 여기네. 십구, 팔 여기입니다. 여기 남향을 보고 있네요. 남향 보고 있는 물건입니다. 요 남향을 보고 있는 십육 층, 층은 좋은 물건이에요. 남향 보고 있는 십육 층. 예. 요 동이 좋긴 좋은데, 그죠? 앞쪽 전망이 나오니까. 근데 뒤쪽 동이라서 조금 아쉽기는 하네요. 백칠 제곱미터입니다. 자, 그러면은 매매 호가 백칠. 예. 호가는 뭐 이 층이 구억 삼천, 십억, 구억 사천, 구억 칠천 이렇게 나와 있네요. 호가입니다. 그러면 실거래 가격을 볼게요. 실거래 가격이 거래가 많지는 않아요. 이런 물건들을 아마 상대적으로 다른 아파트에 비해서는 사실 상대적으로 많이 저렴하고, 예, 빌라보다는 사는 여건이 좋기 때문에 물건을 내놓는 경우가 그다지 많이, 많이 없을 겁니다. 구층 물건이 올해 이월 달에 구억 천오백에 거래가 되었네요. 칠억, 팔억, 구억, 구억, 예, 주변 아파트들이 다 올랐으니까 구억, 천오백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십육 층이니까 예, 구억 이상은 반드시 가는 물건이다. 내부 수리 상태는 알 수 없습니다. 근데 전세를 한번 볼까요? 전세 시세, 전세 거래는 적당히 조금 있네요. 전세는 오억, 오억 조금 더 하네요. 전세는 오억 조금 더 한다. 그러면은 전세율이 약 한 오십오 퍼센트 정도 되네요. 예. 구억 이상의 물건이고 전세가는 오억 정도 한다. 구억 이상의 물건 전세가는 오억 정도 한다. 그렇게 보면 거의 맞겠네요. 그러면은 자, 여기서는 일 차에 들어가기에는 무리수가 있었죠. 그래서 한번 유찰이 된 겁니다. 그리고 일 차에 들어가기에는 무리수가 있으니까 한번 유찰이 되었어요. 유찰되고 칠억 이천은 최저가격인데 이번 차에는 반드시 낙찰이 될 거고요. 권리상에 다른 문제 없습니다. 실입주를 생각하고 계신 분, 너무 큰 뭐 엘리트나 다른 단지들 송파에 어디를 가더라도 삼십 평대 아파트가 십오억 이하 가는 아파트가 없죠. 십오억 이하 가는 예, 아파트 없습니다. 단지 세대수를 조금만 가지고 있어도 예, 십오억 이상 이하 가는 아파트들이 거의 없으니까, 조금 전에 영상에 줬던 오금동 그 러미셸인가 그 같은 경우가 십이, 삼억 정도 탑층이었잖아요. 그죠? 그런 형태를 가니까 상대적으로 많이 저렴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빌라보다는 아파트를 선호하고, 이 아파트 좀 내가 깨끗하게 수리해 가지고 내가 그냥 편리하게 살겠다, 그렇게 계획을 가지신 분이라 그러시면 이 물건을 좀 잘 보셨다가 응찰을 해서 명도하고 마무리를 잘 하면은 나쁘지 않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자, 전체 경매 공매에 있어 가지고 수임이 필요하신 분께서나 개인적으로 좀 이제 경매에 대해서 아셔가지고 낙찰을 받았는데 명도에 대한 도움이 필요하신 분께서는요, 연락, 연락 주시면 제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